샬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과 혼과 몸이 두루 건강한 이면 전도사입니다. 오늘부터 저와 함께 성품 교육을 할 거예요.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경청에 대해서 우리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경청이 뭘까요? 네, 경청은 상대방의 말과 행동을 잘 집중하여 들어서 상대방이 얼마나 소중한지 인정하여 주는 것을 말해요. 우리 한번 제가 표현하고 있는 동물이 어떤 동물인지 한번 맞춰볼까요? 아, 맞았어요. 토끼입니다. 우리 토끼가 바로 경청을 잘하는 동물로 볼 수 있어요. 두 귀를 쫑긋 세워서 멀리 있는 소리도 들을 수 있는데 토끼와 같은 경청의 자세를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오늘의 경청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귀를 기울여 경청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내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잠언 이십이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좋아요. 우리 경청에 대해서 얘기해주는 많은 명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두 가지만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탈무드에는 이런 말이 있다고 합니다. 사람은 하나의 입과 두 개의 귀가 있, 있다. 그것은 우리가 말하는 것보다 듣기를 두 배 더하라는 뜻이다 라고 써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명언 중에는 최고의 대화법은 듣는 것이다 라는 명언이 있습니다. 공통적으로 우리가 잘 들어야 된다, 경청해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또 우리 경청의 인물로는 우리가 미국의 대통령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이 있습니다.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은 연약한 사람들의 소리에도 민감하게 경청한 대통령이었어요. 우리 성경에도 이 경청에 대해서 잘 알려주고 있는 말씀이 있는데 열왕기상 말씀입니다. 우리 열왕기상 말씀을 손꾸락 영상으로 보고 오도록 할게요. 자, 손꾸락 영상 슝! 사무엘아, 사무엘아.
어? 어?
똑똑 엘리 대장님, 엘리 대장님, 저를 불러줬죠?
나는 너를 부르지 않았단다. 어서 네 방으로 가서 쉬거라.
사무엘아, 사무엘아.
똑똑 엘리 대장님, 저를 불러줬죠?
난 너를 부르지 않았단다. 어서 네 방에 가서 쉬거라.
사무엘아, 사무엘아.
어? 똑똑 엘리 대장님, 저를 불러줬죠?
사무엘아, 너를 부르신 분은 하나님이신 것 같구나. 하나님께서 다시 너를 부르시거든 제가 여기 있습니다. 말씀하시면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라고 말하거라.
사무엘아, 사무엘아.
네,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말씀하시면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사무엘아, 네가 나의 말에 경청했구나.
네, 주님.
내가 큰 비밀을 너에게 말해주도록 하겠다.
감사합니다.
우리 온 가족이 함께 사무엘처럼 경청하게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아빠가 하온이를 부르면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하온아.
네.
우와! 아빠가 하온이를 불렀더니 고개를 돌려서 눈을 마주치고 네! 라고 해줬어요. 너무 잘했어요. 이렇게 우리를 불렀을 때 나의 생각을, 나의 눈빛을, 나의 몸과 말을 그 사람에게 집중하는 거예요. 하온이가 한번 불러보도록 할까요?
엄마, 아빠.
어, 하온아.
오늘
자, 그러면 우리 함께 사무엘처럼 경청하길 잘했으니까 우리 앞으로도 다른 사람이 나를 부를 때 경청하도록 해요. 알겠죠?
네, 그리고 애지그리지나 이거 할 거야.
네. 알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다정하게 나의 이름을 불러주는 사람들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부모님, 선생님, 친구들이 나의 이름을 불러줬을 때 반응하지 않았던 저의 모습을 돌이킵니다. 나는 이제 어, 나에게 어, 불러주는 사람들의 즉시 응답하는 경청의 성품 리더가 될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어, 오늘 경청에 대해서 하온이 함께 배워봤는데 어땠나요?
좋았어요.
<laughs> 네, 너무 좋았죠. 우리 다음 시간에도 경청에 대해서 두 번째 시간 같이 배워보도록 할게요. 우리 다 같이 엄마랑 아빠랑 하온이랑 같이 축복기도 해볼까요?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안녕!